안녕하세요, 뽀사뿌까입니다. 경상북도 청도군 운문사 계곡에 와 있는데요. 이 계곡 옆에 텐트를 치고 어, 모처럼 우리 방학을 맞이한 박피디하고 같이 왔습니다. 이곳을 지난번에 산행을 왔었는데 다시 찾으려니까 너무 헷갈려 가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 네 번을 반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진이 빠져서 다른 장면들을 대부분 다 놓쳤는데요. 너무 힘듭니다. 조금 있다가 이렇게 보시면은 바로 옆이 계곡이거든요. 이곳에서 발을 좀 담그고 좀 시원하게 몸을 좀 식힌 다음에 밥도 먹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너무 힘들어. 아, 이제 좀 살 것 같습니다. 산길 한 오백 미터를 오르락 내리락 계곡을 건너왔다 다시 건너왔다를 한 네 번을 반복을 했는데요. 여기를 못 찾아서 아, 바보도 아니고 이거 참 너무 힘들었습니다. 다시 오면 정확하게 기억할 것 같아요. 근데 다시 오고 싶지 않다는 거. 아, 음. 우리는 여기서 이제 자고 간다는 거. 밤 되면은 또 어떤 풍경일지 기대가 됩니다. 일단 배도 고프고 힘도 없고 과자를 먹으면서 컨디션 회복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음, 맛있어. 따봉. 그래도 역시 산속에 오고 계곡 옆이라 시원합니다. 계곡 옆으로 이게 여름에 뭐 비스러 온다거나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은데 제 기억에 막상 오니까 괜찮네요. 근데 모기가 얼마나 많을지 체질도 바뀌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제가 시골에 살 때는 모기를 안 물었는데 이제 막 살도 찌고 피 맛도 변해서 그런지 모기가 물더라고요. 모기가 노출 조금만 노출해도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지금은 좀 조심해야 됩니다.
모기 입맛이 바뀐 건지 내 피맛이 바뀐 건지. 음. 아, 조금 다른 포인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포인트라고 하는 거는 물이 조금 많을 만한 곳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이 버섯은 먹는 버섯일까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먹으면 큰일 납니다, 이거. 에이, 버려. 오늘 텐트 콜맨 스웨그 쓰리피 이걸 들고 왔는데, 이게 백패킹 텐트는 아니고요, 일반 텐트인데 어, 메고 온다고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막상 피칭해 놓으니까 가져오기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패킹은 하지 않았고요. 플라이도 씌우지 않았습니다. 비가 안 올 것 같아서 플라이도 씌우지 않았는데 가뜩이나 덥거든요, 이게. 좀 개방해 놨습니다. 옆에 물소리가 잘 들리시죠? 밤이 깊어지면 어떤 느낌일지 모르겠네요. 오늘의 메뉴는 어, 차돌 육개장과 소고기 미역국 둘 중에 하나를 할 건데요. 우리 박 피디가 음, 동원 양반에서 나온 차돌 육개장 요거를 추천하네요. 둘 다 뭐 먹어보진 않았지만 오늘 메뉴는 이걸로 정했습니다.
자, 바로쿡에 비화식으로 할 거고요. 밥하고 육개장하고 같이 부어 가지고 예, 여기다가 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쿡 천이백 밀리리터, 이거는 팔백 밀리리터, 예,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크기별로. 여기다가 차돌 육개장을 반반씩 넣고 밥도 같이 넣고 해가지고 한 번에 조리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거예요. 왜냐? 게을러서. 게을르기 때문에 한 번에 할 거예요. 유튜브 채널 같은 데 보면은 남들은 이게 보면 배낭 하나를 메고 산에 가서 피칭을 하면은 거기에서 온갖 게 다 나오더라고요. 어, 바로쿡도 나오고 뭐 햇반도 나오고 다 나오던데, 배낭, 배낭 하나에 어떻게 그렇게 많은 음식과 준비물들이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하다 하다 안 돼 가지고 이런 가방에 별도로 다 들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자, 햇반을 두 개를 꺼내보고, 꺼내본다. 그러고 바로 쿡 뚜껑을 연다. 바로 쿡 뚜껑을 열고, 박피디 자꾸 움직이지 마. 자, 이따가 햇반을 일단 들어서 담아준다. 자, 깨끗하게 배운 대로 농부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깨끗하게 비워준다. 자, 차돌 육개장 비주얼부터 봐야 되겠네요. 오우 쉣. 오우, 차돌. 차돌이 조심 조심. 뭐야, 일, 이 인분이라 했는데 양이 조금 작아서 좀 이상한 느낌의 밥이 될 것 같은데, 아이 뭐 이거 끓여서 날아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따봉이 아니고 요거를 닦아야 돼서 이거예요. 일단 따준다. 이 단 열어준다. 삼 단 끄집어낸다. 아들 움직이면 안 돼. 박피디 움직이면 안 돼. 발열팩을 넣어준다. 쓰레기는 절대 아무데나 버리지 않는다. 음식물 쓰레기도 마찬가지. 자, 이렇게 해준다.
김이 나야 되는데 김이 나는 모습이 잘 안 보이네요. 이건 제 김치통입니다. 원래는 용도가 물병이지만 제가 다이소에서 오천 원에 구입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아무래도 이게 밀폐성이 좋아서 김치 국물이나 냄새가 안 빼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게 특별히 요걸 사용해 본다는 거. 이 안에 김치가 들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음. 음. 김치 냄새나 국물이 전혀 안 새어나오는 것 같습니다. 적어도 지금까지. 음. 자, 밥이 되고 있습니다. 오, 나름 익은 것 같네요. 근데 좀 뻑뻑하긴 한데, 어, 육개장보다는 약간 비빔밥에 가까운, 예, 비빔 육개장 되겠습니다. 오늘의 요-, 메인 요리는 비빔 육개장, 그리고 매운 참치, 뭐 매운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집에서 가져온 김치. 육개장이라기보다는 여기에 햇반을 넣었더니 비빔밥 비슷하게 됐습니다. 맛을 한번 볼까요? 음, not bad. 오늘은 육개장 비빔밥, 음, 육개장 비빔밥으로 퉁. 지금 계곡 캠핑을 오게 됐는데요. 노지 캠핑이죠. 어, 우리 카메라 감독 겸 피디, 박 피디하고 같이 왔습니다. 근데 항상 있는 순간은 덥고 시원하고 덥고 시원하고 반복인 것 같아요. 가만히 있으면 시원한데 조금만 움직이면 너무 더워요. 그래서 집에서 에어컨 바람 쐬고 가만히 있으면 좋은데 왜 이렇게 밖으로 나올까? 그것은 해답은 이 순간이 지나고 다시 도심으로 갔을 때 또 생각이 난다는 거죠. 묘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뭐 백패킹이든 오토캠핑이든 노지캠핑이든 모든 캠핑의 어떤 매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자연으로 나오게 되고 힘들어도 땀이 흘러도 다시 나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발 담그고 있는 이 순간 시원한데 또 뭐 안에 정리한다고 조금씩만 움직여도 너무 더워요. 그래서 지금 발 좀 담그고 있다가 올라가서 가만히, 예, 숨도 안 쉬고 가만히 있다가 잠들 예정입니다. 아, 지금 시간이 낮 아홉 시 정도 되었습니다. 근데, 아, 더워요. 예, 콜맨 스웨그 쓰리 피 이게 텐트가 여름 텐트는 아닌 관계로 무척 덥습니다. 좀 공간이 넓어서 일부러 이거 가져왔는데 가져온다고 고생했고 또 자기 전에 좀 더워서 고생하게 생겼습니다. 이게 확실히 여름에는 이 텐트를 사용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덥습니다. 더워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숨도 안 쉬고 조용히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안 움직이면 좀 낫거든요. Good night. Good morning. 지금 새벽 다섯 시, 새벽인지 아침인지 다섯 시 삼십 분 정도 됐습니다. 아침이겠죠. 이른 아침. 자, 이른 아침에 숲속 계곡 풍경입니다. 이른 아침에 이 맑은 공기가 여러분들한테도 팍팍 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은 집에 가서 먹는 걸로 하고 철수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